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뉴욕 센트럴파크 관광 사진을 올립니다. 한국에서 오신 저희 엄마 팔십팔 세 된 엄마는 거동이 좀 불편하세요. 걷기가 힘들어서 미국에 오실 때 지팡이를 짚고 오셨는데 제가 이곳에 오신 다음에 어, 밀고 다니는 카트를 샀는데 뉴욕 관광을 생각하면서 센트럴파크는 도저히 걸어 다닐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관광 자료를 찾아본 결과 마차 관광이 있다 그래서 그것을 선택했습니다. 센트럴파크가 얼마나 크냐 하면 어, 남쪽, 이것은 어, 센트럴파크의 남쪽 끝에서 마차 타는 것을 어, 찾을 수가 있는데 이 남쪽 오십구 번가부터 북쪽으로는 백십일 번가까지 연결돼 있고 동서로는 오 번가와 팔 번가, 그러니까 그냥 대강 한 삼 마일 정도 되는 동서의 폭이고 뉴욕 맨하탄 한가운데에 있는 자연 공간이면서 또 그 자연 공간 위에 어, 사람이 인공으로 커다란 길을 네 개 정도 만들었고 마차가 다니는 전용 도로와 자전거가 다니는 전용 도로 그리고 사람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전용 도로, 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옛날에 우리 영화에서나 보는 것처럼 인력과 같이 그렇게 자전거로 사람을 태워서 관광시키는 그런 시스템도 있고 또 전동 보드를 빌려서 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마차 타는 비용은 저희는 어, 가족끼리 갔기 때문에 네 사람이 탔어요. 그런데 보통 어, 네 사람이 타면 한 사람당 한 오십 불씩 정도 내면 탈 수 있다 그러고 그곳에 그 마차에 써 있는 게 맥시멈 한 사람당 차지할 수 있는 게 육십오 불이, 그러니까 우리처럼 가족이 아니고 한두 분만 탄다면 좀 더 어, 가격이 비싸겠지만 맥시멈 차지할 수 있는 게 육십오 불 이상은 못 받는다고 해요. 이것은 한 시간 탈 수 있는 비용이니까 좀 더 짧게 타신다면 한 이십 불만 줘도 그냥 어, 마차 여행을 느낄 수가 있고 지금 지나가는 공간은 어, 존 레논의 그 추모 공간이 있는 스트로베리 필드라고 하는데 어, 이곳에 존 레논의 추모 공간이 있는 이유는 여기서 보이는 그 뉴욕의 아파트에서 존 레논이 어, 피살됐다고 하네요. 이날 저는 사진을 찍느라 사실 자세히 디테일하게 공원을 둘러보지 못했어요. 지금 마차 관광을 한 시간 하면서 거의 그 센트럴파크 중간까지 어, 한 바퀴 도는 그런 음, 길이었는데 이 거대하고 복잡한 빌딩 숲의 뉴욕 한복판에 이렇게 큰 공원이 어, 사람들의 그 환경적 보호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존재하고 또 숲 사이로 보이는 그 미국 뉴욕의 높은 건물들의 전경이 너무 멋있었어요. 마차를 타고 가면서 중간중간이 마부 아저씨께서 내려서 사진을 찍는 곳이라고 시간을 주셨고 또 화장실 가는 시간도 주셨고 아주 여유로운 관광이었습니다. 이 건물이 공원 안에서 있는 유일한 식당이라 그래요. 그전에는 식당이 두 개가 있었는데 COVID nineteen 그 시간을 지나면서 식당 하나는 문 닫았고 지금 이 식당이 하나밖에 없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사실 식사할 수 있는 시간은 없었어요. 이곳에는 마차 관광을 위해서 마차를 가지고 기다리는 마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을 거예요. 제가 본 거는 그래도 한 사오십 마리 정도의 마차를 봤는데 그거보다 더 많은지 그거는 사실 자세히 모르죠. 이곳 센트럴 파크는 일 년에 사천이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온다 그래요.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인데 이게 언제 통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관광객이 사실 조금 줄었다고 하네요. 이 센트럴파크 관광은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뭐 조깅을 하고 애들 데리고 와서 산책하고 그러지만 살지 않고 관광으로 가신 분들은 젊으신 분이라면 어, 전동보드나 자전거를 저는 추천하고 싶고 어, 그게 안 된다면 그냥 도보로 약간 가까운 거리만 보면서 어, 자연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어, 마부께서 저희 마차를 세워서 사진을 찍으라고 하, 하는 이곳이 바로 벨베데레 캐슬이라고 그 센트럴 파크 근처에 굉장히 바위가 많았는데 그 바위 위에 세운 성이라고 합니다. 사진 찍기에 아주 좋은 공간이라서 마부께서 이곳에 마차를 세우고 사진을 찍게 하셨고 또 이곳에 또 조금 걸어가면 더 좋은 곳이 있다고 가서 바위에 가서 사진을 찍으라고 하셔서, 어, 저희 동생들이 지금 호숫가에 내려가서 바위에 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날 날씨도 시월에 가을을 아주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고 뭐 사람들이 너무너무 자연을 즐기면서, 어, 편안하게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어요. 이 공원 안에는, 어, 차들이 못 다녀요. 아무리 이렇게 큰 공원이라도 차는 다닐 수 없으니까 아주 안전하고 편안한 곳이죠.
이곳에 조금 걸으면 이렇게 멋진 다리가 있는데 이것도 어, 뉴욕 센트럴 파크에서 아주 유명한 영화 촬영지의 하나이고 이 센트럴 파크에서 촬영한 영화가 어, 거의 삼백오십 편 이상의 영화가 된다 그래요. 그리고 이 센트럴 파크가 얼마나 크냐 하면 천육백만 채의 뉴욕의 아파트를 이 안에 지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곳은 베데스다 테라스라고 뉴욕 센트럴 파크에서도 가장 중간입니다. 그러니까 센트럴 파크의 센터 그런 셈이죠. 어, 말을 타고 여행하는 그 코스로는 여기가 제일 어, 센트럴 파크의 중심이고 여기까지 돌아서 다시 우리가 왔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길에는 어, 공원 안에서 스포츠 게임을 하거나 그럴 때 볼 수 있는 관람석도 볼 수 있었고 어, 그리고 거-, 관람석 뒤에는 아주 넓은 그 운동장이, 그 잔디 운동장이 있어서 그 잔디 운동장에서 스포츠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잔디 운동장 너머로 보이는 그 높은 뉴욕 빌딩의 숲들이 정말 보기 좋게 조화를 이루고, 어, 사람들을 기쁘게 했어요. 저희 마차를 끌어주신 마부 아저씨는 로마에서 오셨다 그러고, 또 다른 마부들이 지나가면 저 사람은 멕시코에서 왔는데 다음 주에는 멕시코로 돌아간다면서 여러 가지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어, 저만 영어를 알아들을 수 있고 저는 그저 사진 찍는데 정신을 팔려서 설명을 열심히 하시다가 나중엔 조금, 어, 실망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곳이 지금 돌아오는 길에 마지막으로 마차들이 지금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 풍경입니다. 이렇게 오늘, 어, 뉴욕 센트럴 파크 관광했던 그 사진을 여러분과 나누었고, 또, 어, 내일은 어, 뉴욕 그랜드 센트럴 스테이션, 그러니까 비티에스가 거기서 아마 공연을 했는 걸로 알아요. 그곳의 사진을 올릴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센트럴 파크 관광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